애들을 어떻게 하면은 잘 키워볼까라는 이 생각만 한 거예요.
음. 아, 그래서.
그래가지고 우리 애들을 데리고 열심히 키운다고 키웠는데, 예, 지금에 와 보니까 내 인생은 마이너스더라 이 말이에요.
아. 아.
말하자면.
영상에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인천에 사시는 63년생 여성분이십니다. 이분과의 대화가 참 즐거웠습니다. 들어보시면 정말 대화가 술술술 서로 잘 되는 분이고 또 참 몸도 건강, 마음도 건강, 참 여러 가지로 아주 평범하면서도 뭔가 옆에 있으면 기분이 좋고 또 함께하면 참 즐겁고 또 두 사람의 어떤 관계로서 봐도 아, 꽤 괜찮은 파트너로서의 여성분이구나 하는 것을 느낄 만큼 참 밝고 기분 좋게 하는 분입니다. 끝까지 들어보시고 이분과 통화를 하고 싶다거나 또 인연을 맺고 싶으신 분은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어디 사세요?
저는 인천이거든요, 여기요.
아, 인천 사세요?
예.
몇 년생이신데요?
저 63년생이거든요.
이제 혼자 사시나 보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좀 누구 인연이 될 만한 사람이 좀 필요해.
예, 친구 정도 그런 사람이 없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아, 이성 친구처럼 지낼 수 있는 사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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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럼 혼자 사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혼자 사는 지는 한 십 몇 년 됐죠.
아, 그러면 그때 뭐 이혼하셨어요?
예, 뭐, 자동으로, 뭐, 처음에 뭐, 성격이 안 맞고 그런 게 아니고요.
음, 네.
그냥 이렇게, 좀, 제가 원래는 전라도예요, 집이.
음, 네.
예, 근데 이제 애들 좀 잘 키워보려고 서울로 이사를 와서 서울에서 살다 보니까 이게 그 자동으로 어떻게 보면은 그 이혼이 된 거예요.
네.
말하자면 이렇게 떨어져 살다 보니까.
아니, 그러면 이제, 아, 아이들하고, 아이들만 데리고 서울 오셨고, 아,
아, 저는 애들만 데리고 오고 애 아빠는 전라도에 가 있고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을 했죠. 말하자면.
아, 떨어져서 이제 마치 서울로 유학 오듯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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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그렇게 몇 년을 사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 십몇 년 살았죠. 말하자면.
떨어져서
아니, 그래가지고는 이제 한 10년 가까이 그러고 살면서 이제 거의, 에, 그냥 한 5, 6년은 그렇게 왔다 갔다 하고 그 이후에는 이제 또 자꾸 이제 뭐 말하자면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쪽에 이제 또 애 아빠가 사람이 생기고 어쩌고 해 가지고 자동으로 어떻게 이렇게 돼 버렸어요, 저희들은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 아 또 그런 그런
예. 뭐 성격 차이고 이런 거를 떠나서 내가 애들을 잘 키워 보려고 인제 서울로 애들만 우리 애들만 데리고 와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이렇게 돼 가지고 인제 제가 혼자 인제 63 살이 됐는데 좀 요즘에는 예.
음. 음. 아니 그러면 그 당시에 남편은 서울로 가는 거를 그 반대했겠네요.
아니요. 처음에는 다 동의했었죠.
아 동의했는데 막상 또 떨어져 살다 보니까.
예. 떨어져 살다 보고 그러니까 인제 예 그러니까 인제 예 그쪽에 인제 또 이게 애 아빠한테 좋은 또 여자도 생기고 막 이래 가지고 <laughs> 자 예.
음. 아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몸이 떨어지니까 이제 마음도 떨어지고 이래 가지고 이렇게 어떻게 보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는 말이 그 참 맞는 거야 이게.
<laughs> 예. 예예예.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왠지 예 이제 옆에 더 늦기 전에 더 좋은 남자 친구라도 뭐 그냥 차 마시고 밥 먹고 차 마시고 이제 저 또 얘기도 대화도 하고 뭐 예 '이런 사람이 한 사람 정도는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예 들 때가 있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나이 들수록 더 그러고.
더 늦어버리면은 인제 생각도 못 하잖아요.
지금 아이들은 몇을 두셨어요?
<laughs> 저는 1 남 2 녀인데 이제 딸들은 둘이가 결혼을 하고 이제 아들만 직장 생활하고 있어요.
어. 네네네. 음. 음. 그러면 이제 63 년생이시면 아이들이 다 독립을 하고 잘 살고 하니까 인제는 진짜 외로울 때지.
예예예. 예예예. <laughs> 그래서 이제 예.
그 맞아요. 맞아요. 63 년생이면 이제 뭐 사실 따지고 보면 만 이제 61 인데 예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이제 뭐 누군가가 나를 돌봐줄 사람도 없고 또 내가 아이들을 돌봐줄 또 상황도 아니고.
예. 아 예.
음.
<laughs> 약간
그 저 목소리는 아주 밝고 하신데 그동안 어떤 일을 하셨어요?
아 저는 지금도 그 김밥집 일을 해요.
아 김밥집에서.
김밥 예. 제가 김밥집 그 이제 뭐냐 이제 운영도 여러 번 해 봤었고 이게 지금은 인제 그냥 아유 신경 쓰이는 게 너무 싫어 가지고 5-6 시간이 알바로 김밥집에서 알바하고 있어요.
어. 아. 아. 아 제일 속 편하게 하시네요.
예.
부담도 없고.
<laughs> 예.
맞아요. 지금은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직접 뭔가를.
예. 아우 막 너무 인제 나이 먹어 가지고 신경 쓰고 이런 것도 싫고 예.
예. 맞아. 자영업자들이 생각보다 엄청 어렵잖아요.
예. 매여 있는 것도 싫고 그래서 그냥 알바식으로 5 시간 6 시간 알바만 하고 지내고 있어요.
예. 맞아. 음. 아유 그럼 뭐 생활하는 건 뭐 크게 문제도 없고.
예. 예. 아무 문제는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어 그냥 그냥 좀 외롭고 심심하고 뭐 인제 그런 게 문제란 문제지.
예예. 예예예.
어.
<laughs>
우리 저 목소리도 시원하고 그런데 원래 성격이 어떤 분이에요?
저는 되게 집에 혼자 있는 시간에는 책을 좀 많이 봐요, 지금도요.
아 그래요?
예. 인제 좀 서정적인 책이나 막 이런 책들을 좀 많이 보는 편이고 그냥 왔다 갔다 딱 그 5-6 시간 알바하는 일 말고는 집에서 책 보고 뭐 이 예.
어. 아. 아 좀 조용하게. 아.
그냥 막 나돌아다니고 막 어울리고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성격이라 예.
아.
그런 것이 좀 있어요.
음. 좀 이렇게 정서적 안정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구나.
<laughs> 그래서 인제 예. 아니 인제 또 그렇다기보다는요.
네.
저는 그냥 책을 보면은 되게 마음도 편하고 이게 또 책을 봄으로 해서 그 나하고 이게 대화가 통하는 그런 분이면은 가끔씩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어. 아. 아니 그러면 주로 요즘에 뭐 어떤 종류의 책을 보시는 거예요?
저는 주로 막 좀 부드러운 에세이집을 많이 봐요.
아.
아 서정적인 책이나 뭐 예.
아 좀 마음과 관련해서 내가 에
아 예. 내 마음을 내가 다스리는 책들 그런 위주로 예.
마음 다스리고 또 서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궁금증이라든지 내면의 문제들도 쪼금씩 좀 엿볼 수도 있고 이런 종류의 책을 좋아하시는구나.
아 그러죠, 그러죠, 그러죠. <laughs> 예.
그러면은 그런 거 책 좋아하시고 한다 하니까 남자분들을 또 원하시는 분들도 뭐 그런 성향이어야 되지 않을까요?
예. 예. 아 그러죠, 그러죠. 아무래도 인제 그런 쪽으로 좀 쪼금 뭐라 그래야 저는 좀 성격이 좀 예 성격이 좀 부드럽고요.
공감 능력이 좀 있고. 네.
좀 쪼금 뭐라 그래야 되나 좀 쪼끔 유하면서 좀 예 대화도 좀 되고 뭐 이런 사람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
대화가 좀 되고. 음. 아. 그 우리 저 전하신 선생님은 이렇게 남들이 이렇게 처음 만나면 "인상이 어떻다."
예.
그런 얘기 예.
저는요.
네.
그냥 인상이 그냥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저 그 좀 저 그 그 어 저 제 인상을 그냥 '인상이 좋다.'
네.
아 이거 제 그런 것 같아서 내가 <laughs> 말하기가 좀 아아.
아니 얘기를 해 봐요. 말을 왜 뱅뱅 돌리기만 해요. 뭐 어떻다고 남들이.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인상 좋다는 말은 많이 예 가끔씩 듣거든요.
네. 아. 아 인상 아 인상 좋다는 말은 듣는데 근데 그런데.
근데 예. 네. 아 나 내 그 저 뭐 그건 것 같아 가지고 말을 좀
아아 마치 그 나를 또 이렇게 너무 어필하는 느낌이 나 가지고 아 좀 쑥스럽다.
예예. 그런 것 같아 가지고 좀 쑥스러워서.
<laughs> 아니 그건 사실은 사실대로 얘기하는 거고 남들이 뭐 이렇다 그러면 그런 거지 뭐 어떡해요.
<laughs> 어 그래요?
그죠? 어.
어어.
그 저기는 우리 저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지가 어때요? 뭐 체격이라든지 뭐 이런 거.
아 저는요.
네.
그냥 좀 날씬한 편이고 그 보통이에요, 보통.
아 그래요? 아 보통 정도. 아 보통 정도시고.
음. 아주 뚱뚱하지도 않고 그냥 보통입니다.
아. 아 보통의 체격.
보통인데다가 생긴 것도 보통으로 생겼어요.
아. <laughs> 아주 제일 무난하구만.
<laughs> 아, 네.
아 그게 제일 좋죠 뭘.
<laughs> 그래도 맞아요.
많이 튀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 어디가 응.
예. 전 아니 저는요 선생님 전 튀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요.
네. 아.
<laughs>
아 그런 성향이시구나. 아 무난하고 성격도 무난하고 외적인 부분도 무난하고 그러니까 남자분도 좀 이렇게 무난하면 좋겠다 그런 거네.
예. 예. 그냥 예. 아, 그렇죠. 아무래도.
예 뭐 특별히 뭐 잘난 걸 원하는 것도 아니고.
아, 그러면 돈 많은 것도 별로고 <laughs> 우리는 너무 잘 너무 똑똑하고 잘난 것도 별로고요.
예 예예. 그러니까.
<laughs>
그렇죠. 그냥 수더분하면서도 뭔가 좀 성실하고 착하고 예 무난한.
아, 예예예. 좀 예. 네.
음. 그 저 남자분의 나이 차이 아까 63 년생이라 하셨는데 남자분의 네.
음. 저는요 그냥 그 제 나이보다 그냥 더 나이를 좀 많이 먹어도 상관은 없어요.
아 위로 몇 살 정도까지?
왜냐하면 좀 한
대여섯 살?
예. 그 정도면 좋지 않을까요? 그냥 그 이렇게 서로 대화하고 그러기는.
더 차이 나는 거는? 네. 더 차이 나는 거는?
더 차이 나는 거는 뭐 70을 안 넘어야 되겠죠.
아 70 안 넘지만 않으면. 예 그죠.
<laughs>
뭐 나이 몇 살 많은 거보다는 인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아 저 좀 아, 그러죠.
예 그게 더 중요하니까.
예. 그럼요. 좀 사람 됨됨이가 좋은 거죠.
연하는 어때요? 그럼 연하는 어때요, 연하?
예. 저는 연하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아 부담스러워.
<laughs>
아니 근데 뭐 1-2 살 뭐 이 정도는 괜찮지 않나요?
예. 그 정도는 상관이 없는데.
예. 한 예 고 정도야 뭐 거의 친구처럼이니까 그죠?
어. 예예예.
어. 그 저 그러면 주로 시간 나면 이제 집에서 많이 안 움직이고 책 보고 주로.
예.
근데 뭐 그 원래 체질이 좀 마른 좀 이렇게 살 안 찌는 체질인가 운동도 안 하시는데.
아, 아니요. 저는 운동을 많이 해요.
아 운동을 해요?
예.
많이 아까 안 움직이신다며.
달리기 아니 인제 그 이게 시간만 나면은 인제 그 동네 조그만 그 공원 같은 데 있잖아요 왜.
네. 예예예.
그런 데에는 일부러 가서 인제 그 토요일 일요일 시간 나고 그러면은 뭐 달리기 한 10 바퀴 정도씩 하고 집에 오면은 훌라후프도 하고 뭐 스탬퍼도 하고 잇몸 일으키기도 하고 예, 그런 거는 집에서 예 그런 거는 하면서 인제 일하면서 짬짬이 인제 책을 볼 시간을 제가 되게 많이 내려고 노력을 해서 책을 많이 본 편이죠.
아. 아. 아 그래요? 아. 오. 아. 어 나름 아 나름의 자기 관리를 참 잘하시네요.
아니 이것도 안 하면 어떡해요. 되게 나는 이게 어울려서 밖으로 나돌아다니고 이러는 거를 되게 별로 안 좋아하고 또 예 그런 데 별로 관심이 없다 보니까 되게 저는 운동하는 시간이요.
어. 음. 네.
이게 내가 눈 떠서 일어나면서 일어나서 가장 싱싱한 시간이 운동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아니 인제 그게 당연하다고 얘기는 하시지만 사실 뭐 일부의 분들은 자기가 뭐 맨날 말은 뭐 "내가 살이 쪄서 뚱뚱하다."
네. 네.
말만 그렇게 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 분들이 또 있거든요.
그런 거에 비하면 그래도 뭔가 자꾸 시간 날 때마다 운동하고 집에서 훌라후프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하시는 거 보면은 그게 관리지 뭐가 관리예요.
아. 아. 그 그렇 근데 저는 그게 그냥 그 운동도요.
네.
그냥 운동을 하고 나면 되게 상쾌하고 이게 예 몸이 가벼워요.
그치, 그치. 맞아요. 그죠.
그래서 그 느낌을 아니까 예 그 느낌을 아니까 운동을 안 하면은 되게 막 이 몸이 무겁다고 그래야 되나 그래서 운동을 하고 나면 너무나 상쾌해요.
아. 아 그렇구나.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니까 그 운동한 그 맛을 아시는구나.
예. 예예예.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인제 그런 시간 짬짬이를 내서 하려고 하는데 이게 우리가 또 집에만 퍼질러 있다 보면은 이 또 일 나가고 그래야 되니까 평상시 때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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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지.
예. 또 일부러 나가서 땀을 두 번 세 번 빼면은 또 너무 일하는데도 지장이 있고 그래서 예.
맞아. 아니 제가 이제 다 응.
저는 아주 평범한 지극히 평범한 여자예요.
지극히 평범한.
예예. <laughs>
<laughs> 아니 제가 잠깐이지만 대화를 해 보니까 그 몸도 건강하고 정신도 건강하신 아주 예.
예. 아우 그러면 저는 건강해요.
그러니까.
근데 인제 간혹 인제 애들이 옆에 없고 혼자 있다 보니까 간혹 내가 지금까지는 앞만 보고 열심히 살았는데 앞으로의 내가 여자로서 사람으로서 말하자면 살 수 있는 그 기간이 저는 말하자면은 인제 그 굳이 말하자면 여자로서 살 수 있는 그 기간은 70 안이라고 보거든요.
음. 네. 음. 음. 그거는 뭐 지금 음.
아 아니 인제 70이 넘으면 내가 이런 생각 자체를 한다 하지를 않을 것 같고 첫째는.
네. 아 지금 생각이 그렇다는 거죠?
예. 지금 생각에서 내가 가끔씩 '남자 친구가 있어 차도 마시고 밥도 먹을 남자 친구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지금하고 70 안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70이 넘으면은 그런 생각 자체를 안 할 것 같다는 얘기가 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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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럴 수도 있지.
그래서 내가 아직도 이런 생각이 드는 걸 보면은 지금 '남자 친구라도 하나 있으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큰 용기를 내서 지금 전화를 드렸습니다.
아 그러면요 <laughs> 잘하셨어요.
<laughs> 아 정말이에요?
잘하셨고.
<laughs> 예.
아니 뭐든지 우리가 마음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마음이 있으면 뭔가 행동으로 옮겨 보고 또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이 있다면 노력도 좀 해 보고 아 그래야 내가 원하는 뭔가를 좀 얻을 수도 있는 거지 마음만 가지고 있어 봐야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예. 예예예. 음. <laughs> 음. 아 그러게요, 그러게요. 그게 평생 이게 또 애들 돌보고 일만 하고 살다 보니까 이게 말하자면은 그 여태 못 해 봤던 그런 거를 지금 안 해 보면 정말 정말 인제 정말 후회가 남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종종 있더라고요.
음. 음. 아. 아.
그래서 어
맞아요. 지금 고 비슷한 나이대 분들이 그런 생각들을 하세요.
예. 아 그래요?
예. 혼자만 그런 게 아니고 예 비슷한 분들이 다 그런 생각을 하거든.
음. 그러니까요. 아.
그러면은 이제 남자 친구가 생기면 뭐 어떤 걸 좀 같이 해 보고 싶어요?
저요?
네.
저는 그냥 남자 친구가 생기면은 시간 나면 나는 대로 그냥 같이 운동도 하고 그냥 밥도 먹고 데이트도 하고 차도 마시고 아니 그냥 그 특별한 게 별로 없어요.
네. 운동도 하고. 음음. 음. 어. 아 특별하지는 않 음.
그냥 소소하게 일상생활에서 소소하게 그냥 '아 저런 나한테도 저런 이게 이렇게 남자친구가 있지.'라는 이런 생각.
음. 아 뭔가 좀 든든한 기분?
예.
아.
서로 그냥 그 마음을 교감할 수 있는 그런 상대면은 좋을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음. 아니 그래도 마음은 지금 아직도 18 이잖아요.
글쎄요. 18 같지는 않는데.
<laughs> 아니 나 보니까 제가 여자분들하고 대화를 많이 해 보면 뭐 70 60 이든 70 이든 나이가 돼도 그 여자 그 아 어릴 때 그 감성과 고 마음은 그대로 있던데요 뭘.
<laughs> 그거는 네. 아 그 아니 그거는 그래요. 왜냐면은 저는 그거를 어느 때 많이 느끼냐면 그 책을 봄으로 해서 제가 되게 그런 거를 많이 느껴요 저는요.
네. 예. 그러면 이제 그런 것도 가끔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예.
뭔가 남자 친구 생기면 뭔가 로맨스적인 거라든지 아니면 뭔가 좀 더 남녀 간에 좀 애틋한 그 야릇한 뭐 이런 것도 좀 생각할 때가 있지 않아요?
아니 인제 그거는요.
네.
솔직히 인제 그냥 막연히 그 말로 하는 것보다 이게 인제 어떤 상대를 저 만났을 때 그 사람한테 그 마음이 끌려야 되잖아요 일단은.
네. 어 그건 당연하지. 아무 데나 끌릴 수는 없으니까.
예. 마음이 인제 내 기준에 의해서 '아 저 사람은 뭔가 내가 끌린다.
그렇지.
괜찮다.' 했을 때만이 인제 두 어 오는 감정들이잖아요 차후에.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기 때문에 처음부터 뭐 '나는 어떤 사람하고 뭐 어떤 사람을 만나면 어떤 걸 하고 싶어.' 이런 생각 자체는 안 해 봤어요 솔직히.
아 그러니까 우선은 내가 이제 서로 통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면 아 그 사람과 뭔가 느낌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도 있다.
그렇죠. 예. 아 그러 그러죠. 그 이후에 그거는.
그렇지. 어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기 때문에 어떤 사람하고 저는 기준이요.
맞아. 네.
이게 딱히 기준이 따로 없어요.
아 음.
왜냐하면 내가 그 사람한테 막 가는 마 향하는 마음과 그 사람이 나를 향하는 마음이 우리가 일치했을 때만이 그 이후의 감정은 또 또 그 이후의 감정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사람하고 이게 대화가 통하고 마음이 교감이 될 사랑 같으면은 그거는 인제 차후에 우리가 말하기를 인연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예, 그 마음이 들기 이전에는 인제 뭐 어떻게 말을 섣불리 하겠어요.
그렇지.
그리고 그런 생각 자체도 안 했어요.
맞아요. 음. 아니 인제 제가 말씀하신 걸 들어보니까 그 쭉 한 저 60년 정도를 쭉 어렸을 때부터 살아오시면서 그렇게 뭐 어렵게 살아오신 분 같지는 않아요.
예. 예. 아 저 아 저는요.
무난하게 사셨죠?
예.
어.
그냥 아버지 밑에 살면서는 아주 부러울 거 없이 그냥 아주 가난하게는 안 살았어요.
아.
아버지가 사업을 하셔 가지고.
아.
그랬는데 인제 남편 만나서 결혼 생활을 하면서 인제 쪼끔 남편이 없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제가 눈이 확 돌아 가지고 말하자면 '애들을 어떻게 하면은 잘 키워 볼까.'라는 이 생각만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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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그래 가지고 우리 애들을 데리고 열심히 키운다고 키웠는데 예, 지금에 와 보니까 '내 인생은 마이너스더라.'
아.
이 말이에요, 말하자면.
아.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제가 요즘에 종종 이렇게 인터뷰하면서 듣는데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내 자식들한테 내가 최선을 다해서 자식들이 잘 돼서 고맙기는 한데 내 자신을 돌아보면 나는 또 나는 뭔가 나는 아이들만큼 아이들이 성장하고 잘 되는 만큼 내 인생도 그렇게 되면 좋은데 돌아보니 그게 아니더라.
예. 예예. 예. 바로 그 예. 예. 옆에서 애 아빠가 있으면서 그걸 알아주고 "당신 고생했어."
음.
이런 말 한마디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옆에 있으면은 또 이런 생각 자체가 틀리겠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인제 정작 내 옆에는 인제 애들은 다 크고 떠나고 없으니까 혼자더란 말입니다.
네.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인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내 인생으로 봐서는 이거는 사랑받을 나이에 사랑도 못 받고 그냥 허우적거리고만 열심히만 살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음. 맞아요. 음. 그 오늘 대화 되게 재밌었고요.
음. 아 네네네네.
예. 제가 인제 예 선생님이 어떤 분인지 대략 좀 알겠고 또 왜냐면 대화를 이렇게 해 보면 '아 이분이 인제 이런 게 중요하고 이런 대화를 하시는 분이구나.'
저도요. <laughs> 예.
이런 것들을 인제 이렇게 남자분들이 들어보시면 '아 나하고 좀 맞겠다.'
예.
이런 분들이 아마 연락이 오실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네. 며칠 기다려 보시고.
<laughs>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예.